오늘도 10분 맨몸 운동하고 자전거 오늘 30분 좀 더 35분 탔나? 아, 배고파서 못하겠어요. 이상하네. <laughs> 배가 버터 쪼가리 조금 먹었는데도 배가 너무 고파서 못하겠습니다. 우선 제 몸은 그러니까 이렇게 맨몸 운동하고 실내자전거 유산소만 좀 해서 이렇게 된 거고요. 그리고 몸이 뭐 썩 좋다기보다는 나갈 때 이렇게 여름에 다녀도 약간 뭐랄까 보기에 나쁘지 않아요. 뭐 이 정도 몸이다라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몸 자랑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. 그러니까 시간 대비 하루에 10분 정도 맨몸 운동하고 유산소 운동만 해주면은 굳이 헬스장 같은 데 안 가도 된다. 벗으면은 이 느낌이에요. 예. 제 몸 체형이 뭐 일단 가슴이 좀 빈약한데 저는 여기서 만족합니다. 사실 더 만들 등 이제 풀업 해주면은 등에 도움이 되죠. 그리고 뭐 유산소 해주면은 배도 좀 들어가고 러닝 하실 수 있으면 러닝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복부 속 들어가는 데는. 그래서 이 정도 운동 꾸준히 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